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아카데미 아재입니다. 오늘은 정말로 신받습니다. 산삼과 같은 것을 발견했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 서치 지피티에 관한 퍼플렉시티와 구글 검색을 비교하는 영상도 올렸고, 어, 구글 서치 지피티에서 새롭게 하면은 여러분들께 슬래시를 치면은 이렇게 검색 기능이 생겨서 여러분들이 검색 기능 서치 지피티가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을 지원을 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에서 다시 하고 슬래시를 하면은 요게 조금 한 번을 입력을 하면은 검색이 안 돼요. 검색 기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면 새로 고침을 해야 이렇게 검색이 나타나는데 웹서치에서 제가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손흥민 오늘자 영국 현지 뉴스 열 가지를 소개해줘. 이렇게 제가 손흥민이를 계속 하는 이유는 원래 하고 싶었던 유튜브 콘텐츠가 이거예요. 근데 스포츠 모드 몰이 돼 있는데 이 스포츠 몰에서만 돼 있고 왜 각각에 대한 출처와 링크는 제공하지 않나요? 이렇게 나오죠. 스포츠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링크도 잘 안 됩니다. 그리고 똑같이 제가 퍼플렉시티에도 보여드릴게요. 새로 하고 무엇인지 물어보세요. 열 가지를 소개했습니다. 이, 이것도 이렇게 또 하면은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출처가 아, 토트넘 핫스퍼 뉴스 영어로 나와요. 영어로. 그리고 이 번에 보면은 토트넘 핫스퍼 뉴스고 다 토트넘 핫스퍼 뉴스입니다. 그죠? 한 개의 뉴스 소스를 가지고 검색을 해주고, 여기는 스탠다드, 예. 그리고 스포츠몰, 여기도 스탠다드, 이건 연합뉴스예요. 국내 뉴스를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스포츠몰, 여기는 처음 보는 거네요. 손흥민에 관한 요로 팬에 관련되는 부분인데 ex scout hopeful of Tottenham star 손흥민 이렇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to the land and back이라 그래가지고 여기에 나왔습니다. 하프가 시월 십팔 일자예요. 그러니까 퍼플렉시티도 꽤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 어제 했던 거하고도 다르게 출처와 링크를 제공하지 않네요. 왜냐하면은 이게 언론사하고의 충돌을 일으키는 것을 염려해서 그런 것 같아요. 여기에 스포츠몰에서는 손흥민에 관한 기사가 나오기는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아버지 논란, 뭐 벌금을 부과받았습니다. 뭐 이렇게 했는데 이게 옛날 뉴스가 많아요. 실제로. 그죠? 요게 현재의 상태고요. 그 다음에 구글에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정확히 아시고 사용을 하셔야 되니까 제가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렇게 보면은 쭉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데 이게 오늘자 기사가 아니죠. 구월 이십사일, 구월 십육일 항상 이랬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실시간 검색하는 오늘자 검색하는 툴은 따로 가지고 있는데 그 부분은 굉장히 파워풀해서 전 세계 언론사의 뉴스를, 최신 뉴스를 나라의 국적에 관계없이 검색하고 링크를 제가 제공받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그, 그 부분은 제외하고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링크를 보면은 이 툴이 뭐냐면 에이전트를 만들어주는 툴이에요. 이제 코세라의 앤드류 엔지도 그런 이야기를 했죠. 자기 딸내미가 생일날 에이전트를 가지고 수학 공부를 하는 것을 트위터에다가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기본적으로 무료입니다. 이거는 데모 에이전트는 무료인데 파이낸스 에이전트와 연구 에이전트 그리고 web search agent가 있어요. 여러분들 보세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당신은 엔비디아에 관련된 오늘자 미국 뉴스 열 가지만 요약해줘 하니까 다섯 가지를 요약해 줬는데 퍼플렉시티나 구글에서는 기존의 메이저 언론사는 거의 피합니다. 제공을 안 해요. 보셨듯이. 왜냐면은 뉴욕타임즈지가 소송을 하고 이러니까 거기는 안 건드리는 거예요. 아예. 근데 에이전트로 해서 무료 에이전트 툴을 만드는 건데 다섯 가지만 제공을 해줘서 열 가지인데 다시 추가로 요청을 하니까 열 가지를 요청을 했는데 여러분 보세요. 퀄리티가 다릅니다. 포춘, 세계적인 경제 잡지죠. 그 다음에 엔비디아 이벤트라고 해서 엔비디아에서 블로그로 통해서 알리는, 그리고 인베스팅닷컴은 이거 금융 투자 주식이죠. 그 다음에 씨엔비씨, 세계적인 경제 전문 방송이죠. 언론이죠. 그 다음에 구루포커스, 벤징아, 그리고 TipRanks, 비즈니스 인사이더, 그리고 Motley Fool, 이런 유수의 언론사를 갖다가 체크를 해서 링크와 함께 이렇게 제공을 하는 겁니다. 링크 출처와 내용이 제일 파워풀해요. 볼까요? 시월 십칠일자죠. 아주 파워풀합니다. 제가 다양하게 써보고 있는데 이것도 시월 십칠일자죠. 엔비디아 price target raised 이렇게 백구십 달러까지 투자 의견을 올렸다는 거예요. 인베스팅닷컴이죠. 이렇게 뜹니다. 이런 고급 전문 경제지의 정보를 주는 거예요. 여기서 뭐냐면 구글 검색을 사용을 해서 구글에 있는 기사들을 조금 전에 보셨지만은 손흥민 이야기를 하면은 뭐 과거 기사만 쫙 나오잖아요. 여러분들이 최신 기사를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야 돼요. 그러고 가지수도 얼마 안 돼요. 국내에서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영문으로 하니까 이거는 내가 한글로 치더라도 미국의 현지 뉴스 하면은 미국 거를 다 구글에서 끌고 오는 겁니다. 구글에서. 구글에서 우리나라는 구글 코리아밖에 검색이 안 되는데 여기에서는 내가 한글로 치더라도 미국 뉴스를 가지고 오는 거예요. 소스를. 그것도 구글 포탈에서 이 오픈 에이아이나 퍼플렉시티는 메이저 언론사나 소송의 위험이 있는 경제지나 언론사는 제외를 합니다. 피합니다. 그런데 이 에이전트는 다 끌고 와요. 구글에 등재된 내용들은 구글에서 서치해서 끌고 오니까 여러분들이 구글 검색을 하려면 오늘자를 다 검색을 하고 분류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자기가 알아서 다 분류를 해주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보면 매일경제가 두 건이 있기는 한데 풋볼 런던, 런, 런던 이브닝 스탠다드, 데일리 익스프레스, 디 인디펜던트, 투 더 레인 앤드 백, 아까 전에 본 거죠. 퍼플렉시티에서. 그리고 뉴스 나우, 더 뉴욕 타임즈, 폭스 스포츠, 이런 정말로 여러분들이 알고 싶은 제대로 된 언론사의 내용을 구글 검색기를 통해서 이 무료 에이전트가 끌고 오는 겁니다. 그리고 무료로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게 Finance Agent가 있고 Research 엔지 Agent가 있고 Web Search Agent가 있는데 이 세 개는 무료로 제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거는 Web Search Agent를 보여드렸고요. Finance Agent로 들어가면은 내가 history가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테스트를 한 건데요. 이 Playground에서 검색을 해볼게요. Finance 금, 금융에 특화된 거예요. 처음부터 제가 보여드리면은 자, 한글로 지원이 되나요? 물었어요. 한글로 지원이 됩니다. 속도도 굉장히 빨라요. 당신은 어떤 용도에서 사용할 수 있는 에이전트인가요? 하니까 주식 정보 제공, 기업 정보, 재무 데이터, 애널리스트 추천, 뉴스 및 보도자료, 특정 기업의 파이낸스니까 특정 기업을 지칭만 하면은 그 기업에 대한 것을 조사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엔비디아의 향후 주가 전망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강력 매수 전문가들을 갖다가 의견을 수집을 해서 서칭을 해서 갖다 주는 겁니다. 현재 애널리스트들의 의견은 보유가 가장 많으며 그 다음으로 매수와 강력 매수가 뒤따르고 있습니다. 이는 시장에서 엔비디아의 주가가 어느 정도 안정적이거나 약간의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보는 의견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 개월 전에는 이렇게 했는데 이 개월 전, 삼 개월 전에는 이런 강력 매수가 압도적으로 많고 매수가 많았는데 지금 현재는 이런 상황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금융 전문지들을 전부 일일이 여러분이 찾아서 비교해보고 판단하지 않더라도 이 에이전트를 사용하면은 종합적으로 여기 있잖아요. Get Analyst Recommendations라고는 전문 애널리스트의 추천만 검색을 한 겁니다. 요 명령어에 대해서, 요 프롬프트에 대해서 전체를 다 한 건 아니에요. 그리고 금융, 의료, 웹 검색 에이전트가 있는데 각각의 역할은 하니까 금융 에이전트는 주식 정보 제공과 기업 분석, 투자 조언, 뉴스 및 업데이트입니다. 그리고 의료 에이전트는 건강정보, 의료 상담, 약물 정보, 의료 뉴스예요. 이 의료 뉴스가 사실은 굉장히 정확도가 떨어져서 문제가 많거든요. 의료와 금융, 법률. 그런데 이 의료와 금융을 가장 일반적인 GPT 포 옴니의 챗봇이나 이런 걸 사용했을 때 정확도가 떨어지는, 응답의 정확도가 떨어지는 이 두 분야, 금융과 의료, 그리고 웹 검색 에이전트에서 가장 강력한 기능을 발휘를 합니다. 지금 지피티나 퍼플렉시티보다 훨씬 강력하다는 것은 제가 웹 검색 에이전트에서 보여드렸죠. 증명을 해드렸죠. 그리고 금, 금융 분야에서도 여러분 보시면 어디에서도 얻을 수 없는 이런 애널리스트들이 전문적으로 분석한 것을 전부 모아서 분석을 한 다음에 이렇게 내줍니다. 만들어주는 거죠, 에이전트가. 그렇다면 당신은 어떤 분야에서 개발자가 아닌 일반 사용자들이 어떻게 활용하면 되나요 했는데 주식정보, 재무 및 경제뉴스, 기술적인 분석, 재무 및 계획 및 관리인데요. 포트폴리오 관리. 여기에서 제가 하나를 쳐보겠습니다. 엔비디아에 대한 기술적 분석을 해주세요. 이렇게 할게요. 아주 초보자들 그냥 단순 무지하게 제가 요청을 한 겁니다.
보세요. 삼 개월간의 주가 변동 요약을 하고 그 다음에 기술적 분석에서 기술적 분석 가격 추세와 거래량, 저항 및 지지 수준, 단기 전망 이렇게 해서 이런 게 부족할 수 있겠죠. 그런데 그렇다면은 기술적 분석을 좀 더 상세하게 볼린저 밴드나 와 같은 기술적 지표를 제공해 줄 수는 없는지 그럼 볼게요. 어느 정도가 되는지. 그러면 테크니컬 인디케이터를 얘가 해서 합니다. 그러면은 이동평균선과 표준편차, 볼린저 밴드 등에 관해서 해요. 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는 엔비디아의 지금 기술적 지표상의 투자 의견은 엔비디아에 대해서 기술적 지표를 상에 분석을 해서 투자 의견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애널리스트 recommendation을 해서 이렇게 알려줘요. 요 부분은 아까 전에 갔네요. 투자 의견 애널리스트에만 분석을 해서 해주고 얘가 자체적으로 해주는 건 아닙니다. 다만 몇 달 동안 매수 의견이 감소하고 보유 의견이 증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가에 대해서 이렇게 하실 수가 있고요. 분석을 하실 수가 있고 쉽게 누구나 하실 수가 있죠. 무료입니다. 이게 더군다나 대박인 것은. 그리고 지금 했던 내용 엔비디아에 대해서 오늘자 뉴스 다섯 가지를 검색해 주세요 하니까 포춘, 블룸버그, 잭스, 인사이드 몽키, 인사이드 몽키라는 순수한 경제 메이저 언론사와 전문 언론사들을 다 링크를 걸어서 해줍니다. 너무 간단하다고 하니까 조금 더 상세하게 하니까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이 플레이그라운드에서 무료인데 무료면은 기억을 안 하는 경우가 많은데 히스토리를 일단 기억을 해줍니다. 그리고 다만 이 세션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에이피아이 키를 등록을 해서 지 own 버전의 모델을 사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학습도 시키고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올라갈 수가 있어요. 데이터를 축적해서. 근데 이게 사천 토큰이라고 했는데 사천 토큰보다도 더 많은 것 같아요. 지금 현재 굉장히 그를 잘 사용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의료 서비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연구 에이전트예요. 연구 에이전트에서 제가 이렇게 당신의 역할은 히스토리죠. 그러면은 당신의 역할은, 리서치 에이전트가 하는 역할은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썸네일에서 보셨죠? 저는 뉴욕타임즈 수준의 기사를 작성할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을 가진 연구 에이전트입니다. 사용자가 직접적인 응답을 원할 경우 이에 응답하며 특정 주제에 대한 보고서나 기사를 요청할 경우 철저한 조사를 통해서 정보를 제공하고 이를 바탕으로 매력적이고 풍부한 기사를 작성합니다. Markdown 형식을 사용하여 기사를 구성하며 사실 기반에 기반한 내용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렇다면 엔비디아의 향후 전망에 대해서 사천 자 글을 작성해 주세요 하니까 영어로 작성했는데 엔비디아 뉴스, Investor's Business Daily, Accelingo, Benzinga 이런 전문 언론, 이렇게 치면은 Benzinga 같은 전문 언론이죠. 분석기관일 수도 있고요. 요런 데서 전문 금융과 특화된 전문 사이트들을 여러분들이 알지도 못하는 그런 사이트까지 해서 하고, 아이티 프로라고 해서 아이티 프로에서는 여러분들이 엔비디아에 관해서 나온 기사들을 이렇게 분석을 해주는 겁니다. 굉장히 파워풀하죠. 저도 이런 사이트를 처음 봤어요, 오늘. 그리고 당신은 이 이상의 글을 작성할 수 없는가요? 아니면 내가 요청한 사천 자의 글을 다 작성한 건가요? 하니까 사천 자의 글을 맞춰서 작성을 해줍니다. 그래서 제가 글자 수 세 개에서 테스트를 하니까 약 삼천육백팔십팔 자, 영문은 일 바이트니까 삼천육백팔십팔 자, 삼천칠백 자 정도를 작성을 해줬어요. 정확하죠? 그렇게 해서 작성을 했고, 엔비디아 뉴스, Motley Fool, 엔비디아 Sustainability Report, Investor's Business Daily, Accelingo 이런 내용을 전부 다 상세하게 사천 자의 글을 작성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이 글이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들이. 이게 전부 다 무료라는 겁니다. 그리고 세션을 여기에서 세션을 여러분들이 개설을 하면은 에이피아이를 써야 돼요. 에이피아이를 Open 에이아이의 GPT 포 Omni를 쓰고 그 부분은 제가 내용을 중간중간에 여러분들한테 하단에다가 영상으로서 갖다가 링크 주소를 알려드렸죠. 저는 링크 헌터들 때문에 링크는 제공을 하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저를 비난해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고생해서 좋은 정보를 알려드려도 거기에 링크만 가지고 그냥 가고 시청을 하는 시간이 이 분, 삼 분밖에 안 되는 경우가 허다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비난을 받더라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있는 링크 주소를 여러분들이 보시고 참고를 하셔서 여기를 들어가셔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Playground 일반인들은 무조건 무료로 이걸 사용을 하세요. 사용을 하시고 그 다음에 세션을 세션을 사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이 에이전트를 에이피아이를 이용해서 별도로 개설을 하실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 여기에 나와 있는 이 Documenta 지침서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에이피아이를 사용해서 여러분들만의 특화된 에이전트를, 독립된 에이전트를 구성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일반 사용자, 저와 같이 아재와 같이 일반 사용자도 너무나 훌륭한 이 검색과 연구 그리고 금융 분야에 특화된 정말로 좋은 에이전트, 그것도 무료라는 거, 그리고 검색에서도 구글의, 아, 구글 검색이나 서치 GPT, 퍼플렉시티보다도 더 강력한, 가장 강력한 검색 기능을, 인공지능 검색 기능을 여러분들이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이 내용을 전해드리면서도 저도 굉장히 기쁩니다. 제가 봐도 너무나 좋은 툴이고 무료 툴이기 때문에 이 툴을 가지고 확인해서 사용하시고 좋으면은 좋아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이 좋은 툴을 많은 분들이 최대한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혼자만 알려고 하지 마시고 제가 가족 회원이나 유료 회원들께만 제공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완전히 모든 분들께 정보를 오픈해서 해드립니다. 지금 현재 여기에 커뮤니티에 이 정보는 조회수가 오십 회도 안 돼요. 정말로 따끈따끈한 출시가 되자마자 여러분들께 최고급 정보를 알려드렸으니까 많이 이용하시고 유용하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또 다른 유용한 정보, 즐거운 콘텐츠, 정직한 내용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